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상에서 제일 재미있는 게 싸움 구경과 불구경이라 했습니다. 재미있는 이유는 자극적이고 사람을 흥분시키는 요소가 있고 스릴과 쾌감도 느껴지며 내 일이 아니고 남의 일이라 그렇다고 합니다. 무슨 짓이 벌어져도 나와는 상관없고 그래서 책임질 일이 없기에 사람들은 성악설에 기인하여 싸움판이나 화재 현장으로 달려가는 것 같습니다. 안타깝게도 삼성그룹과 검찰이 벌이고 있는 기나긴 싸움에 외국의 라이벌 기업과 경쟁 국가들은 메인 뉴스에 빠짐없이 등장하는 삼성의 소식으로 표정관리하면서 계산기를 두드리고 있을 것에 대해 무엇이 애국이고 무엇이 문제점인지 공정과 균형감을 잃지 않고 코스모스 메아리가 오늘의 주제로 짚어보겠습니다. 2018년 11월 금융위원회 산하 증권선물위원회가 삼성바이오로직스의 분식회계 의혹을 검찰에 고발해 1년 7개월 동안 50여 차례 압수수색과 삼성 임직원 110여 명을 430여 회 검찰에 불려가 강도 높게 조사를 받았습니다. 2015년 삼성물산과 제일모직이 합병 시 이재용 부회장의 경영권 승계를 유리하게 만들기 위해 불법 행위를 저질렀고 이 과정을 이 부회장이 승인하여 이루어졌다고 검찰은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하지만 법원은 기본적 사실관계는 소명됐고 검찰은 수사를 통해 상당 정도의 증거를 확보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불구속 재판 원칙에 반해 피의자들을 구속할 필요성 및 상당성에 관해서는 소명이 부족하다고 구속영장 기각 사유를 말했습니다. 가뜩이나 코로나19로 어려운 경제란에 극한 상황은 비껴갔지만 삼성이 골병들면 대한민국도 골병든다는 지혜와 판단으로 현명한 법리 싸움을 기대할 뿐입니다. 삼성이란 사명은 삼은 크고 많은 것, 강한 것, 우리 민족이 가장 좋아하는 숫자를 의미하고 성은 밝고 높고 영원히 깨어 빛난다는 의미를 가지고 1938년 대구에서 농산물을 판매하는 삼성상의로 천석군의 아들 이병철이 29살에 당시 3만원으로 출발을 합니다. 지금 돈으로 환산하면 약 18억 원 정도가 되는데 82년을 맞이한 삼성의 덩치는 62개 계열사를 거느리고 직원수 10만 5천 명의 공룡그룹으로 성장했습니다. 특히 그룹 영업이익의 90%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삼성전자는 세계 혁신기업 순위로 아마존, 페이스북, 구글, 애플, 버라이즌, 마이크로소프트, 인텔 등 7개의 미국 회사를 제외하곤 세계 최고 순위에 올랐고 시가총액과 영업이익 등 기업의 시장 가치를 평가한 가치 창출에서는 아마존, 페이스북에 이어 전세계 세 번째 위치에 오른 대한민국 대표 기업입니다. 물론 삼성이 저지른 과오도 많이 있습니다. 1966년 사카린 밀수 사건, 군사정부 시절의 정경유착, 그리고 지난 정부에서 국정농단에 휘말린 사건 등 기업정신에 어긋나는 일에 대해서는 이미 벌을 받았고 그만큼 국민으로부터 심한 질타도 받으며 대국민 사과도 여러 차례 했습니다. 그러나 삼성이 끼친 보은 또한 절대로 과소평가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문화, 예술, 스포츠, 교육, 언론 등 우리나라 어떤 분야도 삼성의 숨결이 닿지 않은 곳이 없고 반도체 기술은 독보적 세계 1위로 대한민국을 빛내고 있으며 오늘 또 5대양 6대주를 누비며 대한민국의 국격을 높여주고 있습니다. 바라옵건대 이러한 삼성 같은 기업이 우리에게 10개쯤만 있어도 얼마나 좋으련만 그렇지 않음이 그냥 안타까울 뿐입니다. 마냥 삼성을 지켜주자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현실과 세계 속의 위상 등을 감안해야지 걸핏하면 구속영장을 청구한다면 삼성은 골병들 것이고 그렇다면 대한민국도 골병들 것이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는 사실을 코스모스 메아리가 상기시켜봤습니다.